네, 안녕하세요, 영웅시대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 자, 우리 허티비 구독자분들께 네, 잠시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전 닉네임 딸기가 좋아입니다.
딸기가 좋아요, 시군요.
네, 네.
네.
임영웅님 팬 된 지는 2020년 3월 달에 가입을 해서요. 지금 여태껏 응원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시군요.
네. 네.
어느 정도 팬이신가요?
제 지금 현재 가장 행복을 주고 기쁨을 주고 제가 어떤 거에 몰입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유일한 존재이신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시군요.
네.
네. 그러면 영웅시대 분께 임영웅 씨는 어떤 존재이신가요?
영웅시대에게는 그 모든 분들을 같겠지만 유일한 존재?
유일한 존재시군요.
네, 유일한 존재이신 것 같습니다.
네.
네.
네. 자, 하루에 그 임영웅 씨 몇 번 정도 생각하시나요?
네. 아침에 눈 뜨자마자 생각해서 그 다음날 <laughs> 새벽까지 잠자기 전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와. 네.
그러니까 뭐 그렇죠.
하루 종일 임영웅 씨와 함께.
집중할 수 있는 제가 다른 일에 집중할 수 있으면 그 일에 집중하지만 그 외의 시간은 거의 많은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
네.
자, 임영웅 씨를 언제 처음 보셨나요?
다 마찬가지시겠지만 바램.
아, 발음 때요?
네네, 바램 때 정말 우연한 기회에 제가 원래 TV를 잘 안 봤었어요.
네.
그리고 저희 집에 이런 뭐라 그러나 종방이 안 나오는 텔레비였어요.
네.
근데 2월 달에 TV를 바꾸면서 종방이 나오는 <laughs> TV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그때 그냥 정말 우연하게 접하게 됐어요.
어.
하늘의 뜻이 아닌가 싶어요. 그때 딱 TV를 바꾼 게.
<laughs> 네.
네네.
그럼 TV에서 봤을 때 첫인상은 어떠셨나요?
TV를 봤을 때 첫인상은 아 진짜 정말 참한 젊은이가 나와서 노래를 정말 잘한다. 그러니까 가슴을 정말 이렇게 찡하게 한다. 순간 잠깐 이렇게 전율이 왔다고 하나요? 그런 게 왔었거든요.
네.
근데 실은 한 번에 그냥 뭐 3초에, 물론 3초의 기적이긴 하지만 3초의 기적으로 해서 100% 몰빵이 된 게 아니고요.
아,
일단 집중을 하게 한 거죠.
네.
그 3초의 기적으로 이 임영웅이란 아티스트에 대해서 집중을 하게 했고, 그 다음에 계속 더 집중적으로 빠져든 것 같아요.
아, 그러세요?
네.
네. 자, 임영웅 씨 노래, 어떤 노래 좋아하시나요?
요즘에는 폴라로이드하고 온기의 그 음색이 너무 좋아요.
네. 아, 그러시군요.
그런 음색이 너무 좋고, 제가 원래 좀 발라드를 좋아했었거든요. 근데 발라드 중에서도 약간 고음이잖아요.
네.
그런 그 고음의 맑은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폴라로이드하고 온기를 너무 좋아해요.
네.
그래서 온기도 약간 그 중간 부분에 그 고음 올라가는 그 부분이 너무 좋아요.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.
네. 그럼 임영웅 씨 노래는 어떤 힘이 되시나요?
그냥 들으면 기분 좋고 행복하고 그리고 그냥 빠져들게 하고 그리고 어떤 때는 감동이 돼서 내 감정을 이렇게 잠자고 있었던 내 그 감정을 건드리는 그런, 그러니까 그 가끔가다 이렇게 듣다가 멍해질 때가 있어요. 멍해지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음악만 순수하게 음악만 들을 때가 있거든요. 그렇게 듣고 있다가 아 정말 몇 번을 듣고 몇십 번을 들었는데도 그럴 때 요즘도 가끔가다 아 내가 왜 이러지? 정말 아직도 이런가? 막 이런 생각이 들을 때가 정말 있어요.
아, 그러세요?
네. 네. 그래서 순간적으로 노래를 들으면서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.
네.
그럴 때도 있어요.
네. 그럼 임영웅 씨 만나시고 어떤 삶의 변화가 좀 있으셨나요?
좀 짜증이 <laughs> 줄어.
아, 네.
짜증이 줄고 이게 뭔가를 내가 할 수 있다는 거 있잖아요.
아, 긍정,
네, 그렇죠. 왜냐면 아이들도 다 크고 남편은 밖에 나가고 그러면 이렇게 빈집 증후군이잖아요.
네.
그럼 혼자 멍하니 있다가 멍 때리다가 시장이나 백화점 이런 데 가가지고 그냥 쓸데없이 돌아다니다가 아니면 막 잡생각을 하다가 이러는데 지금은 뭔가에 내가 몰입할 수 있는 게 있고 의미가 있잖아요.
어, 어떤 삶의 의미가 있으셨네요.
네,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제 삶도 되게 긍정적으로 많이 바뀐 것 같고 또 남편이나 애들 대하는 거에도 좀 이렇게 짜증을 낸다거나 아니면 부정적이라기보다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.
어, 아, 네.
그런 순간을 가끔 가다가 저 자신이 느낄 때도 있어요.
어, 인생의 어떤 삶의 그 즐거움이 있으시네요.
네. 아, 즐거움이 있죠.
네.
너무 많은 즐거움이죠. 네.
네. 자, 임영웅 씨 얼마나 보고 싶으신가요?
<laughs> 이게 그 스타는 스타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콘서트를 미국도 갔다 오고 그 미스터 트롯 때도 지방도 갔다 오고 그 다음에 I am Hero 2022년도에 할 때도 전국 다 돌고 또 2023년 할 때도 전국 다 돌고 그랬거든요.
아, 그러세요? 네. 오. 아예 올콘 하셨네요. 네.
네, 올콘 했어요. 그런데 이게 앞에서도 보고 그런데 뒤돌아서면 또 잊어버려요.
아,
아, 그래서 스타는 그냥 스타인가 보다. 스타는 스타로서의 존재 가치가 있는 거지 내가 어떻게 뭐 보고 만지고 하는 존재가 아닌구나. 그냥 나 자신이 그 어떤 그 좋아할 수 있는 대상, 스타로서의 그런 대상으로 생각하고 좋아야지 뭐 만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좀 현실감이 없다고 생각해요. <laughs> 네, 그래서 그냥 여기 존재 자체로도 좋고요.
네. 어, 아, 그러세요. 그럼 올콘 하시면서 임영웅 씨하고 뭐 특별한 인연 혹시 없으신가요?
네. 제가 별로 그런 <laughs> 인연이 없어요.
어,
<laughs> 제가 그런 인연이 없는데 이게 그 서울콘 할 때 제 착각이겠지만 제가 A석 1열에 앉아 있었어요.
그러니까 영웅님이 손희찬 곡동그대 할 때 이렇게 지나가잖아요. 그런데 제가 순간적으로 제 옆에서 영웅님이 딱 멈췄어요. 근데 제가 옆으로 싹 봤을 때 저랑 살짝 눈이 마주쳤어요.
어, 예,
그때 이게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.
어, 예,
심장이 막 멈추는 것 같아요. 아무 생각도 안 들고 내가 막 어떻게 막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멍하니 그냥 앞에 보고 앉아 있었어요. <laughs> 근데 잠깐 멈췄다 가셨어요.
어,
근데 그거는 이제 나만의 착각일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때 항상 그 앞에 도시니까 일렬이니까 그렇게 이제 봤는데 그런 추억을 갖고 살아요.
아, <laughs>
<laughs>
어, 그때 많이 좀 설레셨죠?
어우, 설렌 거는 말도 못하죠.
음,
그러니까 이게 막상 딱 내 앞에나 내 옆에 있다고 생각하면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. 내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정말 아무 생각도 안 들어요. 그러니까 그전에는 오만 가지, 아, 만나면 내 앞에 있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, 어떻게 할 것 같아 이런데 막상 딱 제 옆에 딱 이렇게 난간을 물론 사이에 뒀지만 서 계셨을 땐 아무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.
예, 어,
정말 순간 멍해서 그냥 앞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자, 우리 저 임영웅 씨하고 앞으로도 계속 평생 함께 하실 거죠?
아, 당연하죠. 평생 왜냐면 늦게 만난 인연이잖아요.
예.
제가 만약에 젊었을 때 만나면 뭐 환승, 요즘에 애들 말하는 말로, 흔히 말하는 말로 환승이라도 하는데 지금 뭐 늦은 <laughs> 나이에 만났는데 더 이상 뭐 환승 뭐 이런 게 할 의미가 없죠.
예.
쭉 가는 거죠.
그렇죠.
네, 네.
예. 자, 마지막으로 데뷔 8주년 네, 축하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아, 임영웅님 너무 축하드리고요. 8년이 아니라 88년, 888년 오래도록 쭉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 영원히는 8888888년이 될까요? <laughs> 네, 그렇게 오래도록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절대라는 말은 뭐 있을 수 없다고는 하지만 현재 제 심정으로는 마음은 절대 변하지 않을 거고 절대 응원할 거고 절대 사랑하고 절대 함께 가고 싶습니다. 네,
예. 자, 마지막으로 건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건행입니다.
예.